사람에게는 저마다 어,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어, 하나의 거대한 욕망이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자기와 관계 있는 사람이나 물건이 훌륭하거나 어, 칭찬받을 만한 것이 자기에게 있다고 생각이 들면 여지없이 사람들은 그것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어합니다. 뭐 청년의 경우에 때는 명품 지갑이나 시갑, 어, 명품 지갑이나 시계, 그리고 조금 더 비싼 경우에는 차를 자랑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카페나 식당 같은 데 보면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시계를 어, 벗어가지고 테이블 위에 올려놓거나 아니면 주머니에 있는 차키나 지갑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는 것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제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게 되면 어, 자기 식구들이 자기 가족이 살고 있는 집이 얼마나 좋은 위치에 있는지, 어, 그리고 그 집의 어, 시세가 얼마인지 뭐 그러한 것들을 자랑을 하게 되고요. 또 시간이 지나가지고 어, 자녀를 가지게 되면 자녀가 얼마나 공부를 잘하는지, 또 공부를 얼마나 잘해가지고 좋은 대학에 갔는지, 그리고 대학을 졸업해가지고 또 얼마나 훌륭한 기업에 어, 취직을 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자랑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시간이 조금 더 지나가가지고는 이제 은퇴를 앞둔 시점 같은 경우에서는 내 남은 인생의 여정 가운데에서 내가 얼마나 노후를 잘 대비했는지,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자랑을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 믿는 우리들은 세상을 향하여서 무엇을 자랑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우리가 자랑하는 것들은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자들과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과 나의 어떠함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어떠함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값없이 나에게 선물로 주신 것임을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바로 신자이기 때문에 나의 소유와 나의 어떠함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화려한 건물과 모든 것이 갖추어진 부대 시설을 자랑하거나 어마어마하게 몰려드는 인파들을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와 성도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라고 말한 바울의 고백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주님을 자랑해야 하되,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십자가를 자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은 주께서 달려 죽은 십자가를 사랑하며 자랑하며 그 십자가를 전하고 계십니까? 또 우리 교회는 주님의 십자가만을 사랑하고 자랑하며 전하는 그런 교회입니까? 오늘 바울의 고백을 살펴보면서 우리 개인과 우리 교회가 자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어, 사실 우리에게 십자가는 매우 익숙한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가끔 앞산에 이제 등산을 하게 되는데요. 정상을 향하여서 등산을 하다 보면 중간에 어, 전망대가 있습니다. 최근에 전망대가 아주 이쁘게 리모델링이 되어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리는데요. 특히 야간에 앞산 전망대에 가가지고 시내를 바라보게 되면 아, 화려한 불빛을 내뿜고 있는 십자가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만 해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를 중심으로 반경 십 분 내에 있는 거리에 굉장히 많은 교회가 있고 그 교회 옥상에는 십자가가 어김없이 달려있죠. 또 자동차 백미러에 걸려있는 십자가, 허전한 우리 집의 벽을 아름답게 장식하는 십자가, 허전한 나의 목을 자랑하는 목걸이로서의 십자가. 게다가 요즘 청년들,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몸에 십자가를 문신으로 새기기도 하거든요. 노출이 많이 일어나는 목이나 손목, 그리고 심지어 발목 같은 곳에 십자가를 문신으로 새기는 청년들을 가끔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십자가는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되어버렸고, 어쩌면 너무나도 우리에게 흔하다 보니까 그 흔함에 속아서, 익숙함에 속아가지고 십자가가 가지고 있는 그 소중한 의미마저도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해져 버린 것은 아닌지 그러한 생각들을 한 번씩 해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바울이 살았던 당시에는 십자가가 흔한 것이 아니었으며, 게다가 십자가는 절대로 자랑할 수 없는 성질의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과 달리 당시 십자가는 어디에서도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당시 십자가는 영광과 권능의 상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수치와 모욕과 저주의 상징이었으며, 사람들은 십자가를 입에 담는 것조차 굉장히 누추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고상한 사회에서는 물론이고요, 노예 혹은 매춘부와 같은 하층민들의 입에서 오르내릴 법한 그러한 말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십자가 형벌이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굉장히 잔인한 방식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인데요. 우리는 영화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와 같은 영화에서 그 십자가 처형이 얼마나 잔인한 방식으로 그리고 방법으로 이루어지는지 아주 간략하게나마 맛볼 수 있는데요. 어, 독특한 것은 이때 당시 고대의 문헌들을 살펴보게 되면 십자가 처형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고대 문헌들을 통틀어서 복음서에 묘사된 십자가 처형이 이 형벌에 대한 가장 상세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당시 사회에서 십자가라는 단어가 얼마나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볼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하죠. 당시 로마인들에게 십자가는 정치적인 의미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로마는 아무에게나 십자가 형벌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어떤 사람을 구타했다고 해서 아니면 어떤 상인의 물건을 내가 훔쳤다고 해서 십자가 형벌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정치적으로 폭동을 일으켜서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와 질서를 어지럽힌 사람에게만 십자가, 십자가 형벌을 내렸고, 이는 곧 로마에 대항하여 잔인하게 죽임을 당한 정치범을 의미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에게는 이 십자가가 정치적인 의미보다는 종교적인 의미가 강했는데요. 유대인에게 십자가는 곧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을 의미했습니다.
유대인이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는 바로 신명기 말씀 때문인데요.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이방인에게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가 로마에 대항하여 죽은 정치범이었다면 유대인에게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죽은 죄인이라고 그렇게 여겨졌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십자가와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를 예배하는 기독교에 대한 글들을 보게 되면요, 모두 다 부정적인 글들밖에 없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유스티누스는 자신의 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교도들은 우리가 십자가에 처형된 인간을 세상의 창조주이자 영원 불변하시는 하나님의 다음 위치에 놓는 것을 미쳤다고 말한다. 또 어떤 이교도는 기독교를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나는 황망하고 극단적인 미신 외에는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 그 외에도 병약한 망상들, 노파들이 믿을 만한 미신, 모든 참된 종교를 파, 참된 종교를 파괴시키는 몰상식하고 열광적인 미신, 이렇게 이야기들을 했었는데요. 이교도들이 기독교에 대하여서 이렇게 생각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기독교가 섬기고 예배하는 신이 수치와 모욕의 상징이었던 십자가에 못 박힌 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겠죠. 바울은 어디에서도 환영을 받지 못했던 십자가, 수치와 모욕과 저주의 상징이었던 이 십자가를 왜 자랑했던 것일까요? 십자가를 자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오늘날로 바꾸어 이야기를 한다면 나는 단두대와 전기의자를 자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정신 나간 사람만이 십자가를 자랑한다고 고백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도대체 무엇이 바울로 하여금 십자가를 사랑하고 자랑하고 전하게 만들, 만들었던 것일까요? 오늘 본문 십사 절을 이에 대한 다, 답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본문 십사 절을 한번 다시 보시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것은 세상과 바울의 관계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완전히 새롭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자신과 세상 사이에는 무한한 간격이 있어서 세상이 자신에 대하여서 어떠한 권리를 행사할 수 없을 만큼 세상과 철저히 구별된 존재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말한 세상은 부정적인 의미인데요.
성경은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신 긍정적이고 중립적인 의미로서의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또 부정적인 의미로서 죄와 사망이 다스리고 죄와 사망이 통치하는 부정적인 의미로서 세상에 대해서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보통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어떤 범주에 국한해가지고 우리가 죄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죄라고 정의를 하지 않습니까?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서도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범주 내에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성경이 말하는 죄가 맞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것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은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죄를 의인화, 또 다른 말로 하면 인격화해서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죄를 하나의 힘 또는 권세, 특별히 하나님을 대항하는 하나의 거대한 힘으로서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에서 주로 그런 이야기를 하죠. 죄에 대하여서 종노릇을 한다. 죄와 사망이 다스린다. 왕노릇한다. 죄로부터 해방된다. 죄 아래에 있다. 다 이런 표현들이 죄에 대한 의나 인격화의 표현들이지 않습니까? 결국 첫사람의 범죄 이후 죄가 이 세상을 다스리게 되었고 인간은 죄에 대한 저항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혹 저항을 한다 하더라도 죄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비장의 카드인 죽음의 문제 앞에서 전의를 상실하고 맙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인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 결국 인간이, 인간은 죽음이 두려워서 죄에 대한 종노릇을 스스로 자처합니다. 그 세력에서 절대 벗어날 수 없습니다. 혹 벗어나려고 몸부림을 치면 칠수록 죄의 속박은 더욱더 강해지고 결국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자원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이 막강한 죄의 권세 앞에 모든 인간이 다 무릎을 꿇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알 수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죽는 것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돈이 많든 높은 지위에 앉아가지고 권력을 행사하든 당대 최고의 지식을 소유한 엘리트이든 두 개의 대륙을 점령함으로써 전 세계의 절반을 점령한 정복왕이든 결국에는 모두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제 죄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문이 열렸으니 곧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구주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이제 모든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이 땅의 새로운 질서가 지배하고 다스리는 새로운 나라가 임하게 되었다는 하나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여기에서 말한 이 약한 세대가 오늘 본문에서 말한 죄와 사망이 다스리는 부정적인 의미의 세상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 한 개인의 구원만을 의미하는 사건이 아닙니다. 더 고차원적인 차원에서, 더 넓은 차원에서, 우주론적인 차원에서 이전 세대와는, 이전 시대와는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새로운 시대, 새로운 질서, 곧 죄와 사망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의와 생명이라는 새로운 질서가 다스리는 새로운 나라를 도래하게 한 사건이 바로 우리 구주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바로 그 나라가 무엇입니까? 의와 생명이 다스리고 지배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었던 죄와 사망의 문제, 벗어나려 발버둥을 치면 발버둥을 칠수록 더욱더 옥죄어오는 죄와 죽음의 문제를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해결해 주었기 때문에 바울은 십자가를 자랑했습니다. 수치와 모욕과 저주로 상징되었던 그 십자가가 인류의 유일한 소망이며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으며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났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바울은 십자가를 자랑했습니다. 우리가 잠시 후 부를 찬양의 가사처럼 십자가 그늘 아래에 내 참된 소망이 있고 십자가 그늘 아래에 내 참된 생명이 있다는 것을 바울이 구주의 십자가에서 발견을 했기 때문에 그가 십자가를 자랑했습니다. 여러분, 참된 생명과 소망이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는데 어찌 이 허망한 세상에 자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를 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허무한 것에 굴복하며 살아가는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이 십자가에 나타났다는 것을 깨달았는데 어찌 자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참된 소망과 참된 생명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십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 있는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유일한 구원 계획임을 여러분은 확신하십니까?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이며 하나님의 능력임을 여러분은 확신하십니까? 죄와 사망이 다스리는 옛 시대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의와 생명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사는 것이 복되고 영광스럽다는 것을 여러분은 확신하며 살아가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자랑은 반드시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깨닫기 전에 자랑했던 내가 가지고 있던 집, 재산, 차, 자식의 출세, 그리고 권력, 명예, 이 모든 것들은 육체의 일에 지나지 않으며 그것은 죄와 사망이 다스리는 옛 시대에나 가치가 있던 것들이지 의와 생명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에는 전혀 가치가 없는 것들입니다. 지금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의 자랑이 바로 육체를 자랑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들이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지금 갈라디아 교회의 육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의 말씀을 다시 보시죠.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합니다. 이 표현을 조금 적나라하게 바꾸어서 표현을 하게 되면 너희의 생식기를 자랑하려 함이라. 뭐 이 정도로 우리가 바꾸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의 가장 핵심적인 어, 내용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어, 거짓 교사들은 예수를 믿는 믿음만으로는 구원을, 완전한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예수를 믿는 믿음 위에 더해져서 우리가 율법을 행하는 그 행위가 더해져야지 완전한 구원을 받을 수 있는데 특별히 그들이 강조했던 것은 할례입니다. 결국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은 그들의 성공적인 설득력의 트로피로 갈라디아 교회의 포피를 그들이 자랑하고자 했던 것인데요. 그들은 자신들의 화려한 언변에 설득되어 할례를 받은 갈라디아 교회의 수가 얼마나 많은지를 자랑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육체를 자랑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기서 바울이 말한 육체 또한 단순히 우리의 몸, 우리의 신체, 우리의 바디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조금 더 심오하게 그리고 어떤 신학적인 의미로 이야기를 하자 하면 이 육체는 십사 절에서 바울이 이야기를 했던 세상과 같은 의미입니다. 곧 이 육체는 죄와 사망이 다스리는 옛 질서를 의미하는 것인데요. 거짓 교사들은 갈라디아 교회의 육체를 자랑함으로써 스스로가 옛 시대에 속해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런 육체에 속한 자랑은 옛 시대에나 가치가 있던 것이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 땅에 도래한 새로운 시대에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거짓 교사들이 자랑을 하고 있는 육체의 자랑, 바울이 자랑을 했었죠. 바울도 거짓 교사들이, 거짓, 거짓 교사들이 자랑하고 있는 것처럼 육체에 속한 이들, 자신의 육체를 자랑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빌립보서 삼 장 사 절에서 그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
그러면서 그가 가지고 있었던 화려한 육체의 스펙들을 쫙 나열을 하게 되죠. 무엇입니까? 자신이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것과 이스라엘 족속이며 베냐민 지파이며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며 바리새인이며 또 율법의 의로는 나는 흠이 없다. 바울이 이러한 자랑들을 나열하지 않습니까? 그런 그에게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는 다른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다른 유대인들이 생각을 하는 것처럼 바울에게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또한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죽은 죄인에 불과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죽은 저 나사렛 예수를 예배하고 섬기는 자들을 잡아 죽이기 위하여서 그가 스스로 자처하여서 다메섹으로 향했던 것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던 길 위에서 그가 빛 가운데 홀연히 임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것은 단순히 죽은 한 개인이 살아났다, 이런 얕은 차원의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인생을 완전히 송두리째 바꾸고도 남을 만한 사건이었는데요. 모든 유대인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은 아니었지만 바울을 포함하여서 몸의 부활을 믿고 있었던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몸의 부활은 굉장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고 있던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다는 것에 대한 증거를 몸의 부활에서 찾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들려간 두 명의 사람이 있죠. 누구입니까? 바로 에녹과 엘리야입니다. 에녹과 엘리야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았다는 것이고, 그리고 넘어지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사역에 하나님에게 굉장히 귀하게 쓰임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만약에 바울이 그 소식을 들었다면 바울은 매우 강하게 부인을 할 수 있었겠지만 바울은 자신이 부인을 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분명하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말았습니다. 이제 바울에게는 굉장한 혼란이 있었던 것이죠. 예수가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 또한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역사적인 사실이고, 그 십자가에 못 박혔던 예수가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 부활했다는 것 또한 바울에게 있어서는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서로 양립할 수 없었던 이 두 가지의 명제 속에서 바울은 한 가지의 가르침을 깨닫게 되는데요. 바로 대속의 가르침입니다. 예수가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자, 예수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도 사실이고, 그런 예수를 하나님께서 인정하셔서 살리셨다는 것 또한 사실이라면 예수가 죽은 것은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그 대속의 교리를 바울이 깨달았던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니라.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달은 후 바울의 인생은 완전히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예수를 혐오하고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에서 바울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예수를 사랑하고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자랑하고 예수를 위하여서 자신의 일평생을 바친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게다가 그의 자랑이 바뀌었죠. 이전에 그가 자랑했던 모든 것들을 어떻게 여겼습니까? 배설물, 똥덩어리로 바울은 여기고, 여겼고 그리스도만을 추구했고 특별히 십자가만을 자랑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의 빛에 비추어 보니까 이전에 자신이 자랑했던 그 모든 육체적인 것들은 이제 아무런 가치가 없는 배설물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바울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전의 자랑거리들은 이미 쓰레기통에 처분된 상태이고 새로운 시대에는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가치가 있는 것임을 바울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서두에서 제기한 질문을 다시 여러분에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하십니까? 십자가를 자랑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무엇이나 또는 여러분의 어떠함을 자랑하십니까? 돈을 자랑하십니까? 아파트의 평수를 자랑하십니까? 자녀의 출세를 자랑하십니까? 여러분의 고급 승용차를 자랑하십니까? 안전한 노후를 자랑하십니까? 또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화려하게 바뀐 우리 교회의 외형을 우리는 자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한 개인과 공동체가 무엇을 자랑하는지를 보면요, 개인과 공동체가 누구이며 또 그 개인과 공동체가 무엇을 목적으로 삼고 지향하고 추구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의 자랑거리, 자랑거리가 오직 우리 구주의 십자가이기만을 바랍니다. 십자가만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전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 우리 성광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입니다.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를 깊이 깨달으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그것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어찌 자랑을 할 수 있겠, 자랑을 할 수 있겠으며 또 그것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자랑하고 전하는 그 말에 힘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의 비밀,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지혜를 알기 위하여 노력하십시오. 신앙의 연수가 쌓이면 쌓일수록 십자가에 대한 이해가 깊어져야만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에 그런 소원이 생겼습니다. 첫 번째 소원은 제가 앞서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제 처음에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성광교회에 있으면서 어, 결혼을 하는 것인데요.
어, 목사 안수 받으면서 그런 소원이 생겼었는데 어, 여러분들이 좀 기도를 네, 해 주셔야 됩니다. 그 제가 저희 제가 중고등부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그렇고 지금 청년부 학생 이제 청년부에도 그렇고 저의 결혼을 위해서 밥 먹을 때 짧은 시간이라도 기도를 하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세 번 기도를 하는데 제가 그 말을 했는 게 한 이 년, 삼 년 됐거든요. 근데 제가 아직까지도 기도를 이제 결혼을 하지 못한 것을 보면 네, 그 사람들이 기도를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부탁하는 것은 어, 생각날 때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식사하실 때, 그러니까 하루 세 번이 되겠죠. 하루 세 번 <laughs> 저의 결혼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면 제가 조만간 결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소망을 제가 가지고 있고요. 어, 또 다른 제 마음의 소망이라고 한다면 어제 목사 안수를 받으면서 이제 목사가 되었는데 십자가에 대한 저의 이해와 지식이 더욱더 깊어져가지고 그 십자가를 제가 가르치고 목양한 우리 청년들과 그리고 성도님들에게 더욱더 깊이 가르쳐줬으면 좋겠다. 제가 그런 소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제 안수식 순서에서 어, 축사를 맡은 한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이제 그 목사님이 처음에 목사 고시를 볼 때 저에게 결혼을 하냐고 물어봤습니다. 제가 그래서 아, 아직 결혼을 못했습니다. 나이가 서른두 살이라고 하니까 음, 이제 결혼할 때가 됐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기도를 그만하고 좀 결혼을 해야 안 되겠나 이런 말씀을 하셨었던 이제 목사님인데요. 어제 축사를 하시면서 저하고 이제 인도를 받는 강도사님들한테 어, 여러분 기도 당연히 많이 하시고 기도를 많이 하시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그것을 잘 가르쳐서 여러분들이 목양하고 있는 성도들을 키우고 특별히 죽은 영혼들을 살리는 그러한 사역자가 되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셨었는데요. 그러한 권면이 비단 뭐 저에게만 해당된다고는 볼 수 없겠죠. 저를 비롯하여서 목회자나 어떤 선교사님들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만 그러한 권면이 적용된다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소원을 여러분들 또한 이제 품었으면 좋겠는데요. 신앙의 연수는 쌓여가는데 십자가에 대한 이해가 그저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러 있다면, 그래서 교회는 몇십 년을 다녔지만 십자가의 비밀, 십자가의 능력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에 속한 이들을 자랑한다면, 육체의 이들을 자랑한다면 그것보다 더 비참한 일이 우리에게는 없겠죠. 찬송가 백사십구 장 주 달려 죽은 십자가의 일 절 가사, 여러분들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의 고백이 되어서 세상이 무엇이라 말하든 우리가 세상의 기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일평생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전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